둘, 셋, 짝! 산을 좋아하세요, 바다를 저 좋아하세요? 저 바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천에 왔습니다. <웃음> <웃음> 코로나19에도 이제 안전하게 물놀이를 할수 있는 이제 방법을 알아보러 왔습니다. <laughs> 방법을 알아보러 왔습니다. 자, 물놀이로 삼행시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물. 물에서. 널. 놀려면? 이. 이리와 봉공을 시청하세요. <웃음> <웃음> 코로나 이전이랑 이후랑 좀 어떻게 달라졌는지 아직 작년하고 올하고는 <laughs> 비올 <비해 웃음> 수가 <laughs> 없어요. 어. 처음 이 시작한 거라 인정. <laughs> 그 일부를 이렇게 거리 두어서 <laughs> 이렇게. 예, 예. 거예요? 네, 이미 다 되는 <laughs> 거리. 어. 많이 못 치시겠네요? 가해로는 대구 나갈 수가 없고 아래로 내려가야지 이제. 물 들어오면 또 위로 꺼지고 올리게 돼서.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m 거리 두기 하셔야 되는 거 아닐까? <laughs> 어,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어떤? 마스크 쓰라고 그러고, 한체로 음. 이렇게 막 물려다니면은 좀 떨어져서 걸어가고. 몇 시부터 나오셨어요? 10시까지 출근. <laughs> 10시까지 해서 몇 시까지? 7시까지, 7시까지? 7시까지 계세요? 고생하세요. 고생 안녕하세요. 하십니까? 가족들끼리 휴가 오신 거예요? 네네. 네. 어디 사시는데요? 서울 <laughs> 서울 사세요? 올때 어디가 어기 어디 있다? 어, <laughs> 또. 올때 되셨죠? 네, 올때 방역 그 아이시 나오자마자 어. 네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떠셨어요 발열할 때? 어 이렇게까지 방역을 철저하게 하고 계시는구나 싶어서 여기는 안전하겠다 음. 하는데. 그죠 나물. 그죠. 오늘 진짜 오랜만에 나왔을 거예요. 네 지금 그 2월 이후로 계속. 코로나 때문에 어린이집도 못 가고 계속 집에만 있어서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음. 지금 모래놀이 하러 이렇게 나요 아들 두 분이신가요? 네, 괜찮으세요? 해도 아니에니? 그 최근 코로나 1 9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laughs> 음. 한팀 김은 어디야? <laughs> 이런 것도 있네요. 아 발열 체크 장소. 네. 어디에서 나오셨다고? 해수욕장? 경영과. 경영과. 거, 경영과. 네. 지금 여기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어떤 일인가요? 해수장 입장하실 때 자료를 체크를 하고 송호 패드를 착용하게 돼요 훼손이 됐다거나 네. 어, 버리셨다거나 할 음... 때는 안내소에서 다시 네. 측담을 하고 송호 패드를 대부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 승호 패드를 착용하야 다중이용식과 샤워장이라든지 네. 야영장이라든지 외국어학원 이용 가능하시고 어제도 출근하셨어요? 저는 지금 예수 네. 출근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코로나 수칙이라든지 그런 것만 잘 지켜주시면 네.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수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기. 해양경찰구조대. 저희가 이제 저 배를 타고 망망대회로 갈 겁니다. 왜 아무 말도 안 해? 요 <laughs> <laughs> 빠지면 구해주는지 한번 빠져볼까요? 타러 갑시다. 네. 갑시다. <laughs> 귀엽게 먼저 입어주세요 뒤로 하나, 둘, 셋. 엄마야! <laughs> 어, <왜? 웃음> 보통 어떤 사고가 일어나요? 고리깨기나 테트라포드 풀라깨또 뭐 이런 사고들이 많이 있는데 올때 시간을 네. 항상 잘 맞추셔야 되는데 물이 네. 들어오고 있는 시간을 놓치셔가지고 아 바깥으로 나오시다가 네. 체력이 떨어지신 거예요. 네. 근데 이거 왜 <laughs> 배니까? 원래 이런 거요. 예 <laughs> 이거 멀미 이거 네, 같은 거 아무 쳤지? 아네 아무 쳤는데. 아. 두분다 배멀미 없으세요? 배멀미 해요 저는 아 <laughs> 어떻게 하세요 배멀미? 아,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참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이제 타고 이동할까 이거 가시죠. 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있어야 이거 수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되네. 뭐 아니 만약 야 이거 뭐야? 이거 뭐 <laughs> 저를 구해주실가요 어, 걱정 안 해봐 십시오 <laughs> 그, 장비 좀 생겨야겠어. <laughs> 지금 이명이 6월 15일입니다. 아, 이번 연도요 예. 만족스러우실까요 가식적으로 대답해야 됩니까? 아, 가식적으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경찰이라는 직업에서. 때 보람을 느끼고 <웃음> 있고 <웃음> 아무 싶은 말없어요 구명조끼는 <laughs> <길은> 3명 벨트인 거같 <laughs> <있어요>. 국민들께 <laughs> 이런 체험을 보여줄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 엄마 아빠 사랑하고 <laughs> 살아 돌아오면 내가 더 잘할게 각자 인생이에요 살아 <laughs> <사라> 돌아오겠지 <laughs> 마음 아프지 않으세요? n o p <laughs> 보내니까 에이 <laughs> 시원하게 좋지 <좋죠. 웃음> 드론입니까? 봉봉입니까? 아 드론이지! 네! 잘 가요 뛰어! 새로운 봉봉이를 찾아야겠어요 봉봉이. 잘했어, 잘했어. 잘생기고 키 크고 <laughs> 잘가 명장 자전산찬이면 입수! 우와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로봇 같겠다. <laughs> 이렇게 빠지는 사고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구명조끼를 꼭 반드시 하고 배 탑승합니다. 공공이 입술이 떨려요. <웃음> 어떻게? <웃음> 어떻게 파르르 했어요. <웃음> <웃음> 파르르가 약간 분노, <laughs> 그 약간 일부러 세게 하신 거죠? 그좀 당황해서 막 당황해서 이제 익수자랑 구조자랑. 잡고 같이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음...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되게 꽉잡으 보세요. 꽉 잡으셔 꽉 잡아 가지고 이제 저희가 레스큐티브 결합해 주고 네. 그렇게 해 가지고 음... 온 겁니다. 따로 학한적이 있어서. <웃음> 꼭 <웃음> 구명조끼를 꼭 착용해야 될것 같아요. 네, 구명 접기도 아... 다리 끈. 네. 아, 여기까지 이렇게. 그다음에 허리 끈, 깨끈다 네. 조절하시는 게 가장 진짜. 중요한 거 같아요. 제가 겁니다. 살려주세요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물이 여기까지 차요. 차요. 실제로 그래서... 구명조끼를 차고 네. 바다에 들어갔어도 사고가 나는 경우가 음. 다리끈을 안 차서 음. 이제 구명조끼가 빠져가지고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것 같더라, 진짜. 네. 그러면 보통 빠졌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나요? 이제 빠졌을 때는 일단 침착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음. 침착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잡을 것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시고, 그것도 없다? 그러면 이제 잎새뜨기라 해가지고 몸에 힘을 빼고 뒤로 누워가지고 음. 팔을 벌려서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면 저절로 음. 뜨게 됩니다. 한번더 보여주세요. 욕했어! 욕했어! <laughs> <여, 깨소? 웃음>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지금 뭐 지금 뭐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전수장비 네. 이제 항상 들어갈 수 있게끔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어, 평소에 생각했던 그 소방관의 약간 이미지랑 되게 네. 많이 다른 거 같아요 퇴장하고 폐장할 때까지만 여기서 두달 정도 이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원래는 어디서 근무하세요 원래는 보름소방서 본서 구조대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그럼 24시간 계시는 거예요? 이교대 근무하고 있고 24시간씩 이교대 이교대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그, 자기소개 한번 아. 저는 지금 해병구조대에서, 어 시민들 CPR 교육을 하고 있는 소방사 원 다빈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환자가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은, 네. 일단 가볍게 가가지고 의식을 확인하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네. 의식 확인할 때는, 환자분, 환자분, 괜찮으세요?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의식이 없으시면은, 바로 129에 신고 및제재동기 요청을 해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이렇게 한 명을 찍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여기 모자 쓰신 분, 129에 신고해주시고, 여기 노란 색깔 티 입으신 분은 자동 제재동기 가져와주세요. 꾸욱 어. 확인은, 아, 후에서부터, 여기 가슴까지를 한 5에서 10초 정도 음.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 다음이 바로 가슴 압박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가슴뼈, 흉골이 음. 있거든요. 흉골의 절반, 음. 이 절반의 2분의 1 /2 위치를 가슴 네. 압박 지점으로 잡고 음. 손꿈치를 이용하여 5에서 6cm 깊이로 깊게 깊이, 빠르게. 분당 100에서 1 2 0회 속도로 음. 해주시면 되시고요. 코를 잡고 턱을 잡고. 음. 오. 괜찮으세요? 이 사람 보세요. 모자 쓰신 분1리고 신고해 주세요. 봉봉이 저거 들고 오세요. 몸을 이용하여 아빠 5에서 6cm 이 정도면 3cm 예? 어? 조금 더 빨리 놓셔야 돼. 네. 조요더 팍팍. 둘셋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넷 네. 이런 식으로 삼 개를 하시면. 진짜 힘들어요. 환자의 그 4분, 4분이 진짜 골든타임이기 때문에 최초 발견자가 과감하게 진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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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세요, 선생님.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laughs> 이프로가 바퀴예요? 아니면 예능이에요? 아 <laughs> 어, 고생하셨습니다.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인데 준비 운동 꼭 하시고요. 계곡을 가시든 바다를 가시든 항상 라이프 자켓은 필수로 이렇게 착참하고 가시고 음주하시고 절대 수영 물놀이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또 안전 지켜주시느라 고생 많으신데 네, 이렇게 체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음, 식상한데 뭐. 물놀이 뭐, 안전도 뭐. 말로 물놀이 안전하면은 뭐아 그렇게 뭐 할까요? 하면, 그게 더 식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물놀이 할때 안전하게 네. 즐기세요. <laughs> 안 맞았어요 지금. <laughs> 물놀이 할때 <laughs> 안전하게, 안전하게? <웃음> 즐, 즐, 즐기세요. <laughs> 왜안 맞는? 유익한 영상을 제공할 수 있어서 정말 보람찼습니다. 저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저희가 힘들수록 보는 사람이 편안해지고 아니요, 그냥나 힘든데 <웃음> <웃음> 처음에 발열 검사했을 때때 네, 안심하긴 했어요. 여기는 청정 지역이구나. 신경 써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더라고요. 방역수칙 조금만 더잘 지켜주시면 은 즐거운 여름휴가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즐거운 휴가 보내시길 바랍니다. <웃음> 안녕! <웃음>